숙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넷째 주 SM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2017 영어 프레젠테이션 대회입니다. 사전심사를 거쳐 본선에 오른 10명의 프레젠테이션 대회 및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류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월 15일 우리 대학 100주년 기념관 삼성 컨벤션센터에서 영어 프레젠테이션 본선 대회가 열렸습니다. 사전 심사를 통해 선발한 10명의 학생들은 한국에서도 가솔린 자동차와 디젤 자동차 사용을 금지시켜야 하는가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발표했습니다. 발표자들은 이미지와 동영상 등 다양한 시각 자료를 효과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우리 대학 교수 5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심사는 구성 및 내용과 효과적인 전달 두 부문으로 평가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재치 있는 발표 솜씨를 통해 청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약 10분간 최종 심사를 거쳐 1등부터 3등까지 총 6명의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수상자들은 기쁜 마음으로 단상 위에 올라가 상장과 상품권을 수여받았습니다.
다들 이렇게 쟁쟁한 숙명 학우들이랑 영어 프레젠테이션 대회에서 경연하게 돼서 영광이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1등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상식이 끝난 뒤 수상자들은 심사위원들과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SM-news 류현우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2017 경영사례 개발 대회입니다. 기업 경영의 사례를 연구해 발표하는 이번 대회를 손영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5일 진리관 B102호에서 우리 대학 경영학부가 주관한 경영사례개발대회가 열렸습니다. 매년 개최되는 이 행사는 올해로 15회를 맞았습니다. 사전 보고서 심사를 거친 5팀은 15분간 경영사례 발표를 한 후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발표는 대웅제약의 해외 진출 전략, 단스케은행의 경영전략, 노브랜드의 마케팅, SAP의 인사관리 전략, 아모레퍼시픽의 생산 유통관리를 다뤘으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경영 사례와 다양한 분야의 경영 사례로 구성됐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참석해 발표자에게 질문을 하는 등 주의 깊게 발표를 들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배우던 이론을 실제 기업 사례를 분석하면서 실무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 교수님들의 심사평을 받게 되어서 많은 것을 배우는 시간이 될 거라 믿습니다.
발표 후에는 경영학부 교수의 심사평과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금상은 대웅제약의 해외 진출 전략을 발표한 또 우혜영 팀이 수상했습니다.
네, 경영학부생으로서 이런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고 결과까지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미래의 경영인으로서의 숙명인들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SM-news 손영림입니다.
다음은 교내 행사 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과 환경, 월경용품의 선택적 대안 강의입니다.
지난 15일 우리 대학 100주년 기념관에서 아시아 여성연구원이 주최하는 2학기 아시아 여성 강좌가 열렸습니다. 여성과 환경, 월경용품의 선택적 대안을 주제로 EGMO의 안지혜 대표가 강연했습니다. 안지혜 대표는 생리컵의 종류, 역사, 사용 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강의를 통해 일회용 생리대 이외의 대안을 찾고 생리컵의 올바른 사용 방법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SM-news 박예원입니다.
지난 15일 포항에서 일어난 5.4의 지진으로 인명피해와 시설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40여 차례가 넘는 여진도 발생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사전에 지진 대피소를 알아두고 지진 대피 요령을 미리 익혀두어야 합니다. 저희 SM뉴스는 다음에 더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숙명인 여러분, 고맙습니다.